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방금 저는 퇴근을 했고 백패킹을 하러 충주에 있는 종댕이길 심항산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날씨가 진짜 역대급으로 최고 온도로 올라가는 아, 날이라서 땀이 가만히 있어도 줄줄 흐르네요. 그런데 하필 또 내일 쉬는 날이기 때문에 백패킹을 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선 출발하기 전에 오늘의 저녁거리를 사러 하나로마트로 가보겠습니다. 와, 오늘 진짜 날씨 덥다. 오늘 뭘 먹어야지 맛있다고 사람들한테 소문이 날 수 있을까? 우선은 오, 충주 막걸리. 오늘은 좀 맛있는 맥주 먹어볼까? 아니, 여기는 냉동 수육 그런 족발 비스무리한 게 안 파네요. 그러면 아이스크림 하나 사가자. 요맘때 슈팅스타, 돼지콘, 녹동자콘 이거 맛있겠다. 컵아이스 하나 사가자. 또 모르니까. 와, 오늘 날씨 미쳤다 진짜. 그러면 제가 봤을 때 편의점 같은 데 가야지 제가 원하는 수육 바로쿡으로 해먹을 수 있는 걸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가능할까 요리가? 그러면 이제 종댕이 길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우와, 우와. 그럼 여기는 종댕이길 이 주차장으로 와서 주차를 하시면 되고, 아, 충주 종댕이길 보면 저는 여기 심항산으로 갈 거예요. 충주 종댕이길은 뭐 좋다는 뜻이겠죠? 아니, 시작도 하기 전에 벌써 지쳤어. 아, 땀이 너무 많이 났어요. 봐봐, 여기 다 땀이야. 와, 여기서부터 근데 벌써 배경이 지리군요. 와, 그러면 걸어가 보겠습니다. 가는 길인데 이렇게 공터가 있어갖고 여기다가도 그냥 차를 세워놓고 좀 더 가까이 종댕이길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종댕이길 영 점 구 킬로미터. 아, 근데 오늘 날씨 진짜 미쳤다. 내가 왜 이런 날을 택했을까. 하지만 재밌게 백패킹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왼쪽으로는 계명산 자연 휴양림, 오른쪽으로는 종댕이 오솔길. 여기로 가야 되겠네. 아, 길을 몰라갖고 뭐 그냥 이끄는 대로. 아, 잠깐만. 근데 여기로 가는 거 맞겠죠? 뭔가 왜 이렇게 오지의 길로 가는 거 같냐. 아, 또 벌레가 왜 이렇게 많아? 아니, 뭔가 육지가 좀 가까워진 것 같아요. 저 옆에 충주호도 보이고. 내가 지금 잘 가고 있겠죠? 어? 저기 내려가는 길이 있다. 오케이. 뭐야 여기? 내가 블로그에서 본 건 이게 아닌데. 미치겠네 또 사람. 여기서 어디로 가야 할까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음, 종댕이 오솔길은 오른쪽. 와, 앞에 지금 벌레 많은 거 보이시죠? <laughs> 숲해설 안내소로 우선 가자. 아, 씨, 이렇게 힘들 줄이야. 길을 잘못 선택한 것 같아. 여길로 오는 게 아니었어. 잠깐, 여기가 맞는 길 같은데? 여기가 스타트 포인트야. 아, 힘들어. 숲 해설 해드립니다. 현 위치 여기. 저는 가온길 해서 심항산 전망대로 갈 거예요. 원래는 이 주변을 이렇게 돌아다닐 수도 있는데 오늘은 시간이 없는 관계로. 아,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제일 조망대랑 이 조망대인가? 이 두 군데서도 백패킹을 많이 한다고 하네요. 우선 나는 심항산 전망대로 가봅시다. 또 이런 운동하는 기구도 있고. 오늘 진짜 사람 없을 것 같아요. 평일이기도 하고 사람이 있으면 이상한 거야 지금. 뭔가 표지판이 있는데 가온길 정상으로. 아, 그리고 내일 아침에 시간이 된다면 일 전망대랑 뭐 이쪽에 출렁다리도 있고 여러 가지 볼 게 있어요. 종댕이길 걸으면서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놀이의 숲. 그래서 저기 뭐 이상한 유격대 하던 저거 막 기어 올라가는 거. 아, 근데 벌레가 왜 이렇게 많아? 땀이 나서 그런가? 오늘 왠지 또 벌레와의 전쟁이 시작될 것 같은데. 심항산 일 점 이 킬로미터. 약간 오른쪽이 심항산이라는 거지? 이쪽이 심항산, 이쪽이 출렁다리. 그 말이란 거죠? 아, 잘 모르겠네. 또 올라가 보자. 어, 맞네. 잘 왔어. 여기서부터 육백 미터, 소요시간 삼십 분. 여러분, 근데 그거 아셔야 되는 게 퇴근 백패킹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산이 올라가는 게 목적이 아니라, 아, 목적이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상에서 텐트 치고 맛있는 거 먹고 예쁜 거 보고 즐기려고 올라가는 거지. 공감하시잖아요, 직장인들이라면. 딱 그 퇴근하고 맥주 싹 마시면서 스르르 잠드는 거. 아씨, 돌계단길 왜 이렇게 힘들어? 계속 오르막길이네요 지금까지. 한 판 쉬어야 되겠다. 아, 아, 빨리 가서 저녁 먹어야지. 아, 지금 쉴 시간이 없어. Let's go.
지옥의 계단. 여러분 이거 버섯 맞죠? 아니 계단에 이상하게 있어갖고 봤는데, 어... 아니 저기에 정자 같은 게 보이는데 저기가 정상은 아니겠지? 역시나 정상은 아니고 쉼터인 것 같습니다. 안 쉬고 무조건 간다. 아니 원래 퇴근박이라고 해서 그렇게 힘든 산을 올라갈 생각은 없었어요. 그런데 이게 엄청 힘드네 생각보다. 땀 역대급으로 많이 난다. 가온길 정상 십오 분. 에이셉. 여긴 또 뭐야? 무슨 산 안에 이런 게 다 있어. 가르칠 수 있는 뭔가 강당 느낌? 하지만 나는 이제, 잠깐만, 이거 뭐 헛소리야 이것도. 가온길. 아, 내가 왔던 길이 가온길이구나. 정상이야 이게? 뭐야? 가쁜 정상? 진짜? 잠깐, 저 정자가 뭔가 어? 맞는 것 같아 여기. 와, 우선 사람은 아무도 없고. <gasps> 미쳤다. 나도 모르게 정상에 도착. 탁 트인 view. 아, 여기 보면 우선 일출 안내 이렇게 뭐 잘 설명이 돼 있고, 이 뒤쪽으로는 원래 한 일, 이 년 전만 해도 이런 데크가 없었대요. 근데 이 데크가 생기고 나서 뭔가 잘 꾸며진 느낌? 심항산 정상. 심항산 비석 뒤로는 산으로라고 돼 있어. 산림 내 위법행위 금지, 산림 내 불을 피우거나 저는 이런 거 안 할 거고 그냥 텐트만 치고 잘 거니까요. 와, 데크에서 본 충주 미쳤어. 이 텐트를 이 밑에다 칠까 아니면 이 데크에다 칠까 지금 고민이네요. 데크에서 사이즈가 나올 것 같긴 한데, 아니면 저기 정자. 우선 좀 쉽시다. 아우, 어우, 땀난 거 보이시죠? 와, 아우 개운해. 아니 와, 저기 수상스키 타시는 거 보이세요? 어, 진짜 재밌겠다. 충주에 저런 게 있었어? 우선 슬리퍼로 갈아 신고 옷도 좀 말리고, 옷이 아주 그냥 싹 젖었어. 현재 시간 십구 시 칠 분. 여덟 시까지만 기다려보고 사람들이 안 오면 그때 텐트 치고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여름이니까 해가 늦게 지네요. 지금 일곱 시 반을 다 가는데 이렇게 밝으니 뭐. 살짝 텐트를 쳐볼까요? 여러분, 요번에 갖고 온 쿨러백 네이처 하이크랑 찡따오에서 콜라보한 제품이고, 저희 재수씨가 서울에 갔을 때 갖고 가라고 했는데 딱 가방에 맞아갖고 아주 잘 이용할 것 같아요. 아, 이제 텐트를 많이 쳐봐갖고 아주 능숙합니다. 그냥 척하면 척이지. 이렇게 해놓고 야, 진짜 끌려가면 어떡해. 아, 쉣. 아, 드디어 완성. 아, 오늘 오랜만에 텐트를 쳐서 그런지 진짜 힘드네요. 근데 내가 봤을 때 그냥 오늘은 겉에 노란색 요거 안 쓰고 이렇게 그냥 자도 시원하고 춥지 않을 것 같아요. 오늘 한번 이렇게 잡을까? 안에 좀 세팅 좀 합시다. 우선 가방을 안에다 넣고. 아니, 여러분, 저번에 계명산 백패킹 영상에서 제가 몰랐었잖아요. 근데 제가 울릉도 갔다 와서 그 형님한테 들은 건데, 이 노란색 쪽은 여름 때 올려서 쓰면 되고 겨울에는 이쪽 색깔을 올려서 쓰면 된대요. 근데 이건 정확한 정보는 아니지만 우리 봉삼이 형 말을 믿고 이렇게 깔고 잘게요. 내가 봤을 때 오늘 침낭 필요 없어. 초무더위야 오늘 한국. 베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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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 시원하다. 근데 이게 약간 사생활 보면 안 되지만 뭐 누가 너를 보러 올 사람은 없겠죠. 진짜 생각보다 엄청 편해요, 이 베개가. 데카트론. 오늘 어디다 머리를 두고 자야 되나. 뭐 아무데나 찾아. 아, 그런 거 신경 쓰냐. 오늘은 물을 조금 더 충분히 갖고 왔습니다. 이 리터 평창수, 요즘에 제가 마시는 물입니다. 삼다수 너무 비싸. 그리고 오늘도 밥을 바로쿡으로 해먹을 예정. 어우, 시원하다. 양쪽에 이렇게 문을 열어놓고 있으면 좋겠다. 원래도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오늘은. 오늘 이렇게 탁 트인 공간에서 밥도 먹고 하룻밤 지낼 것 같습니다. 텐트 치고 나면 진짜 너무 덥다. 좀만 쉬어야 되겠다. 아우, 어, 누우니까 하늘 view. 뻥 뚫린 텐트에서 오늘 하룻밤. 우선 테이블 세팅. 아니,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야? 음. 그리고 제가 사온 거는 요건데, 방자 슬라이스 족발, 이게 구천육백 원입니다. 꽤 비싸죠? 근데 여기 좀 약간 말이 안 되는 게, 전자레인지에 데우지 말고 그대로 드세요. 근데 누가 봐도 이건 전자레인지 데워 먹어야 될 비주얼이죠. 오늘은 팩을 세 개나 갖고 왔습니다. 저번에 실패했으니까. 발열팩 입수, 와사비도 있고 새우젓. 근데 잠깐만, 이거를, 잠깐만, 뭐야 이거. 장갑. 잠깐, 이거 뜨는 순간 날파리들이 엄청 많아질 거야.
오, 족발 냄새 좋네. 오늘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어우씨. 음, 뭐가 비닐이 이렇게 겹겹이 싸져 있어, 씨. 음, 양이 꽤 많을 것 같은데? 모르겠다. 쓰레기는 다 챙겨가야지. 그러면서 족발 냄새가 아주 그냥 뭘 해야 되냐? 응. 어씨, 너무 많이 넣었나? 오씨. 잘 될까요? 저 또한 의심가는 비주얼인데 이게. 기다려봅시다. 어떻습니까 이 비주얼이? 근데 좀 맛있게 보이긴 해요. 응. 야들야들한 그 족발, 그 와사비 정도만 같이 먹자. 오우씨, 진한데? 우선 맛부터 봅시다. 나쁘지 않아. 생각보다 맛있는데? 그러면 막걸리. 충주의 밤막걸리가 유명한가요? 아 잠깐만, 막걸리는 이렇게 먹는 게 아닌데. 뭐 이렇게 하던데. 내렸다 올렸다가. 고소할 것 같아. 어우, 쑥쑥 들어간다 술이. 오, 밥맛이 나네 마지막에. 역시 밖에 나와서 먹는 밥은 뭘 먹어도 맛있어. 그럼 짠. 아, 너무 아늑하고 좋네요 여기. 아 근데 뼈가 너무 많아. 뭐 고기 몇 점 먹지도 않았는데. 안 되겠다. 내가 봤을 때 이거의 포인트는 뼈를 발라 먹는 거야. 뼈 주변에 있는 이런 살들. 음, 아, 너무 맛있어. 술이 안 들어갈 수가 없네. 아, 아니면 아니라 그 다음 영상을 뭐 올려달라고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잖아요. 저는 울릉도 영상을 올리고 싶었는데, 왜냐하면 울릉도는 제가 유월 거의 중순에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그걸 빨리 올려야 되는데 제주도 영상도 막 밀려있고 하다 보니까 미뤄졌는데 투표를 했어. 근데 또 백패킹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고 하시더라고요. 울릉도 영상을 언제 올려야 될지 궁금해 주시지 않으니 뭐 제가 올릴 수가 없네요. 왜 그러면 울릉도에서 삼 박 사 일 동안 호텔이나 게스트하우스 한 번 안 들어가고 오로지 약간 풀 캠핑 영상이거든요. 씻는 것도 막 지나가는 기-, 화장실에서 막 씻고, 그래서 되게 재밌었던 추억인데 그게 영상으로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 솔직히. 근데 요즘에 너무 좋아요. 사람들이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많이 또 봐주시고 하니까 영상 만드는 힘도 나고. 여러분 족발 끝.
이 차는 뭐를 사왔냐 하면 바삭한 모짜 소떡 핫도그인데 일 플러스 일이었어. 두 개나 있다는 거. 아씨. <laughs> 난리도 난리도 아니네. 또 핫도그 하나 더 넣읍시다. 어차피 먹는 거 그냥 막 먹어. 먹으러 원래 올라온 건데 요즘에 다이어트 하고 있지만 이 안에 떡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이게 더럽게 안 빠지네. 음, 이렇게 핫도그를 두 개 넣어서. 아니 너무 더워서 밖에 나왔는데 아 텐트 예쁘네. 그리고 저기 보이는 달. 달은 보이네. 어, 고프로가 어, 이 어두운 환경을 잘 못 찍는 걸 아주 유명한데 발열제가 다 한 것 같아요. 네. 먹어볼까? 어우, 떡이 있어서 아주 그냥 포크가 쑥 안 들어가네. 비주얼 이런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핫도그는 기름에 튀겨야 되는데 이렇게 쪄서 먹는 사람은 또 나밖에 없을 거네. 안에는 이런 떡 비주얼 나쁘진 않아요 솔직히. 마지막 막걸, 어우씨, 어우 원액이 아주 그냥 마지막에 쓱 들어가네. 오늘 캠핑을 진짜 먹으러 왔다. 계속 먹네. 보면 여기 중간은 떡이야, 여기는 소세지, 여기는 치즈. 뭐 이거 드시는 분들 참고하시길. 그러면 아까 사온 써머스비 애플 스파클링 사이다. 사이다야 이거? 맥주 아니었어? 시원하게 먹어볼게요. 어, 벌써 사이다 냄새가 많이 나네. 아, 이거는 뭐 그냥 거의 사과향의 맥주. 그리고 꼬깔콘. 매콤한 맛을 진짜 많이 먹는데 스테이크 화이트 맛이라는 게 새로 보여갖고 이거를 사왔습니다. 어, 이거 뭐야 이거? 멕시코 느낌인데 약간? 음, 그거 아시죠? 꼬깔콘은 이렇게 어렸을 때 한 번쯤 해봤을 거예요. 먹는 거. 이거를 설명드리자면 멕시코 가서 나초와 뭔가 이렇게 먹는 느낌? 멕시코는 안 가봤지만 과자도 다 먹었고 맥주도 다 먹고 막걸리 다 먹고 소주도 다 먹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자보겠습니다. 내일 봐요. 안녕. 아, 저 새는 진짜 나를 깨우네. 아, 여러분 good morning. 아, 왜 이렇게 밤에 자다가 춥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침낭을 덮고 잤습니다. 와, 근데 여기 앞에 보이는 하늘 색깔이 말도 안 돼. 그리고 방금 어떤 한 분 왔다 가셨어요. 엄청 부지런하시네. 지금 다섯 시 팔 분밖에 안 되는데. 아, 와, 색깔 죽인다.
사람들이 올라오시니까 철수 준비 좀 해야 되겠네요. 하늘 색깔이 진짜 예쁘네. 산이라 확실히 추워요. 보니까 이쪽 왼쪽 여기서 해가 뜨네요. 크, 반짝반짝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오늘도 깨끗하게 다 정리하고 하산하겠습니다. 와, 눈이 부신다, 해 때문에. 하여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 또한 아주 재미있고 뜻깊은 백패킹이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그리고 울릉도 영상도 좀 기대해주세요. 여튼 안녕. 일 조망대까지 영 점 팔. 아우, 벌레. 이게 잠깐 인공 생태 연못이라고? 수초섬 전망대. 이게 일 전망대구나. 여러분, 이쪽에서도 많이 백패킹을 하는 장소거든요. 이런 조망. 충주의 별을 찾아서. 이거 먹고 가야 되겠다. 깜짝 놀랐어. 저 미친 진짜 씨, 고양이들. 오, 한 명 쓰러졌어. 고양이 아닌 것 같은데? 사이좋게 지내야지. 너네들끼리 싸우면 어떡하니? 무슨 라면 먹다가 이 무슨 날벼락이야? 술 먹고 다음 날에는 라면이 짱이지. 와, 냄새 좋아. 아, 여기 너무 예쁘다. 여러분 진짜 끝.